안녕하세요. 운세동자입니다. 2023년 4월 29일 토요일 띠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쥐띠 운세. 가장 길한 날이다. 1936년생 노력해도 잘 안 풀리니 마음 편하게 하고 추진하라. 1948년생 오전에는 우울하고 활력이 없지만 금세 기분이 전환된다. 1960년생 이날은 몸의 컨디션도 좋고 마음도 안정되어 일에 집중이 잘 된다. 1972년생 직업상 거래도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잘 풀어나갈 수 있다. 1984년생 금전운도 있는 날이라 책갈피 같은 데 끼워둔 채 잃어버린 돈이나 상대방의 비상금 등도 찾아낸다. 1996년생 사업 위한 출행은 길하며 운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 소띠 운세. 이날은 나쁜 날은 아니지만 다음 날에 안 좋은 영향을 받기 쉬운 날이다. 1937년생 고집 버리고 이해하고 성실하게 교섭하면 성사될 수 있다. 1949년생 자잘한 상처를 입거나 귀한 물건을 잃어버린다. 1961년생 어떤 것도 쉽게 되는 것이 없는 하루이다. 신중하라. 1973년생 시간은 계속 변화하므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도록 하라. 1985년생 밤부터 영향을 받으므로 집에 일찍 들어가는 게 좋다. 1997년생 수양과 선행하며 노력하면 소망 성취될 수 있다. 호랑이띠 운세. 최악의 대흉일로 파괴에 해당하는 날이다. 자중하고 조심하라. 1938년생 소원은 순조롭게 성사될 수니 지인과 협의 처리하라. 1950년생 싸움을 하게 되면 상대에게 이길 수는 있지만 그것 외에는 좋은 일이라고는 하나도 없다. 1962년생 아침부터 머리가 띵하고 몸이 안 좋아 기분이 저조하다. 1974년생 계약이나 거래 등은 이루어졌다가도 뒤에 파기되기 쉽다. 1986년생 돈이나 물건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뜻하지 않은 망신을 당할 수도 있다. 1998년생 오만 불손하면 잘되던 일도 깨지니 겸손한 자세로 임해야 한다. 토끼띠 운세. 관용을 베풀어라. 1939년생 잘못이라고 판단되면 즉시 시정해야 손해 없다. 1951년생 세상을 혼자서는 살 수 없다. 우정을 돈독히 해라. 1963년생 귀인이 도우리라 협조자가 생기겠다. 1975년생 걱정하지 마라. 만사가 수월해지고 행운 따른다. 1987년생 구설수에 오를 수 있다. 특히 친구 간의 말 조심하라.
1999년생 주의 변동을 민감히 관찰하여 필요하다면 따라야 유리하다. 용띠 운세. 집안에 있지 마라. 밖에서 활동하라. 1940년생 헛된 싸움에 집착 말고 충돌 피하며 재정비하여 노력해야 길하다. 1952년생 매사에 자신감을 가져라. 1964년생 행운이 가득한 하루 인생은 아름다워. 1976년생 경솔하면 손해만 따른다. 차근차근 계획하고 행동하라. 1988년생 남의 말에 현혹되지 마라. 2000년생 현 상황에 만족해 태만하지 말고 재난, 화재 등을 주의해야 한다. 뱀띠 운세. 성공의 길로 들어선다. 1941년생 사방이 막혀 풀어지지 않으니 새 계획을 세우며 기다려야 한다. 1953년생 때만 기다리면 된다. 때가 꼭 오리다. 1965년생 어려우니 계획을 미루어라. 더욱 확실한 조사가 필요하다. 1977년생 기회 포착을 요령 있게 해라. 1989년생 좋은 일이 생기겠구나. 2001년생 여성은 언쟁을 조심하여 재난을 막고 외출은 삼가해야 한다. 말띠 운세. 침착하고 냉정하게 현재의 상황을 돌아보아야 한다. 1930년생 난처한 문제도 귀인이 나타나 도와주어 해결될 것이다. 1942년생 무리한 욕심으로 공연히 바쁘게 해보았자 실속은 없다. 1954년생 급할수록 계획을 철저히 세워라. 1966년생 부러울 것 없는 하루구나. 1978년생 재물은 동쪽에 이상형도 동쪽에 있다. 1990년생 시간의 여유를 갖고 움직여라. 양띠 운세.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 1931년생 강한 행동은 피하고 마음을 감동시키는 처신이 필요하다. 1943년생 근심 걱정이 있으면 서두르지 말고 침착히 대비해야 길하다. 1955년생 귀하가 경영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풀려 나아간다. 1967년생 너무 고민하지 마라. 원하는 바를 이룬다. 1979년생 행운의 여신이 손짓하는 날이다. 계획대로 일이 잘 풀린다. 1991년생 심신의 안정에 신경 써라. 원숭이띠 운세. 오늘은 운수 대통한 날이다. 1932년생 미덕 베풀고 선행 실천하면 손재 재앙은 물러가리라. 1944년생 남의 말을 너무 믿지 마라. 잘못되면 손해 당할 수 있다. 1956년생 남의 꼬임에 빠지지 마라. 주변 사람들을 너무 믿지 마라. 1968년생 대인관계에 성심을 다하라.
1980년생 대책은 빠를수록 유리하다. 서둘러라. 1992년생 한 발 물러서는 것이 유리하다. 닭띠 운세. 고생 끝에 낙이다. 좋은 일만 생기리라. 1933년생 출행시 손재, 수난을 당할 수니 꼼꼼히 확인이 필요하다. 1945년생 상황을 파악해 유리한 입장을 택하라. 잘못 택하면 손해볼 수 있다. 1957년생 머뭇거리지 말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라. 1969년생 주관대로 밀고 나가라. 1979년생 주변의 충고를 받아들여라. 1993년생 막힐수록 돌아가라. 때를 기다려라. 개띠 운세. 구설수를 조심하라. 말조심, 행동 조심. 1934년생 확실한 정보와 계획으로 추진하면 소망은 성사된다. 1946년생 재물은 불어나고 기쁨이 크며 하는 일은 막힘이 없다. 1958년생 사람을 가려 사귀어라. 너무 마음을 주지 마라. 1970년생 사업을 하는 사람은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 관리에 주의하라. 1982년생 가까운 사람을 조심하라. 1994년생 교통사고 등의 위험수가 있으니 주의하라. 돼지띠 운세. 실패가 있어도 기회는 또 올 것이니 너무 실망하지 마라. 1935년생 욕심내지 말고 내실 있게 활동하면 이루어진다. 1947년생 변화를 주시하며 대처하면 어려운 일이 단번에 풀릴 것이다. 1959년생 일이 풀리지 않는다고 초조해할 것 없다. 1971년생 허욕을 버리면 세상이 달라 보이리라. 1983년생 남의 얘기에 귀 기울여라. 1995년생 다툴 일은 피하는 것이 좋다.